안녕하세요. 똘티비의 문씨.
뭉치.
명돌입니다.
오늘 저희가 갑작스럽게 모였습니다. 갑작스럽게 모인 이유는 얼마 전에 저희가 그린 그림이죠.
음.
이거를 이제 누가 가져갈지 오늘 정하려고 왔습니다. 이 오늘 그림 가져갈 방법은 이 뒤에 보이시는 소파에서 손바닥 치기를 해서 일 등을 결정해서 이 그림을
손바닥.
야, 근데 덩치가 있는데 핸디캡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?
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안 돼. 나, 나 더 빨리 넘어져.
핸디캡. 그건 생각 안 해봤어.
어?
어? 핸디캡 안 줘도 돼. 내 몸으로 여기 올라가는 게 핸디캡이야.
그래? 아, 그냥 한번 해보자 그럼.
음, 한번 해보자.
일단 해보겠습니다.
이건 이 그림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
아, 그림 놔. 내가 일부러 이렇게 놓은 거야.
왜 이렇게 예민하냐.
자, 부전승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바위보!
넌 아니고.
난 아니고.
너!
가위바위보. 뭐? 내가 나요.
아, 이거 몸무게도 있는데 핸디캡 부전승까지 해.
그럼 명돌과 문씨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
이 그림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 네.
뭐야?
네, 그러면은 문씨와 명돌 대결 시작하겠습니다.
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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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야, 이거 그 바람 바람 나오잖아. 하지마, 바람 나와.
어, 예. 제가 시작, 시작하면 시작해주세요.
바람 생각하지 마.
예.
준비.
아야, 나 잠깐 넘을 것 같아. 나 진짜 근데 지금 이 상태로도.
원래 그러는 겁니다. 준비하시고 시작.
핫! 핫! 핫!
야, 이 새끼 존나 잘해.
어우.
존나 잘해.
아! 승리!
첫 번째 승자는 문씨.
야, 정신이.
Come on, come on!
근데 이거 결승전인데 삼 판 이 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자리 바꾸고 가면서. 한 판, 한 판 할까?
그래. 너무 간단히 끝나면 뭐. 아, 결, 결, 결승전이니까
이 자리가 좋은 자리요.
제가 엉덩이부터 확인할게요.
하!
요 정도.
야, 엉덩이가 크게 <laughs> 유리할 수도 있어.
요만큼. 뭐야, 요만큼이야, 요만큼.
아, 이 새끼!
아, 미친놈아, 난 엉덩이가 요만해.
아니야, 이거 나, 난 지금 이러고 앉아있어.
어, 결승전 삼 판 이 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하시고, 준비하세요. 손가락 올리고. 너 아까 그 반칙이었어, 솔직히. 준비하시고.
이런 데 치면 안 돼?
아, 그럼 준비하시고
네.
시작!
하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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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야, 이 새끼.
<laughs> 야, 쟤 진짜 잘한다니까.
아니야, 이거 내 엉덩이가 커서 좀 불리한 것 같아. 자리 바꿔. 오, 깜짝이야.
준비하시고.
<laughs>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쫄아.
준비됐어요?
네.
준비됐습니다.
준비 시작!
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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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장풍!
아, 진짜 요만큼만 건드려도 나 뒤로 밀려.
야! 야!
이 그림은
우승 상품은 무씨가 차지했습니다.
이 그림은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